반갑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반대 시민행동 활동가 김현욱입니다. 새만금 신공항 취소소송 판결 승소 정말 축하드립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고맙습니다. 그날 생각하면 지금도 감동입니다. 재판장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가 이겼다 라는 함성이 들려왔고, 곧이어서 수녀님이 벌쩍벌쩍 뛰는 모습을 보고 기뻐하는 모습을 지금도 선해요. 그 승리는 정말로 여러분들의 애씀으로 이루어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 판결은 개발보다 안전과 생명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재판부가 인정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주장했던 것이 결코 억지가 아니고 법적으로도 정당하고 합리적인 주장임을 증명해주는 강력한 선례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덕도 운동에서도 확신을 가지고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준 또 선물입니다. 고맙습니다. 판결 이후에 이제까지 외면했던 언론들이 저희들에게 연락이 오고 있어요. 몇 분은 미안하다는 말까지 하고 있고요. 놀랬습니다. 제가. 새만금의 승리가 가덕도의 승리겠죠. 또 제주의 승리고 생명의 편의 승리이지 않겠습니까? 결국 우리 모두의 승리 할 수 있다는, 우리 모두가 승리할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판결은 그렇게 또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우리는 판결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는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생명과 안전을 위해 싸우는 사람이니까요. 이 판결을 발판 삼아서 더 힘차게 그리고 거침없이 싸워나갑시다. 반드시 새만금 신공항 항소에도 이길 것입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너무 애쓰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가덕도, 새만금, 제주 제2공항 모두 백지화 될 수 있도록 함께 투쟁합시다. 고맙습니다.
천주교 대전교구 생태환경위원회 찬미받으소서 액션팀은
새만금 신공항 기본계획 취소소송 승소를 축하합니다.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공항 말고 갯벌. 새만금 신공항 절대 반대! 새만금 신공항 승소를 축하드립니다.
새만금 신공항 취소소송 승소를 축하합니다. 당연한 결과였지만 정말 정말 오랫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남은 항소 절대 안 되지요. 이번 항소까지도 끝까지 승리할 것이라 믿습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자, 절대 안 돼! 안녕!
새만금 신공항 취소 소송에서 승소한 것을 축하드립니다. 새만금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소중한 곳인데 앞으로 이제 다시 그런 일들이 생기면 항상 승소해서 마침내 우리가 이기는 그런 승리의 그 시간들이 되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승소를 축하드립니다. 와! 그동안 김지훈 국장님, 또 최재웅 변호사님, 그리고 새만금 신공항 투쟁하던 동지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번 승소의 의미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저희같이 현장에서, 다른 현장에서 투쟁하는 이들에게도 희망이 되는 결과였거든요. 이 결과를 가지고 국토부가 항소는 했지만 그래도 이 좋은 기운으로 그 항소를 무참히 짓밟고 결국엔 우리가 승리합시다. 투쟁!
이게 어쨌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투쟁을 하면서 1000일 넘게 천막농성도 해오고 또 삭발투쟁도 하고 또 세 사람 행진단 행진도 하고 여러분들이 하는 그 투쟁의 모습을 보면서 이 싸움의 현장에 있는 동지들이 정말 큰 힘이 되고 이번 승소 소식이 정말 우리들한테 약간 정말 큰 희망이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도 이제 작은 승리들을 조금씩 조금씩 맛보고 있는데 이런 승리의 기운들을 모아서 정말 최종적으로 그 새만금 신공항을 막아낼 수 있도록 함께 끝까지 투쟁을 하겠습니다. 저희도 지금 513일째 지금 농성을 하고 있는데 우리 세종보에서도 좋은 소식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중단하라!
투쟁!
우리는 생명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취소 판결 축하합니다.
앞으로 싸움이 많이 남았지만 그 마지막 남은 싸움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아싸 생명의 승리! 항소 하지마! 끝까지 지킨다!
이번 판결의 큰 의미는 정말 이 우리가 생명 싸움에서 한 번도 법정에서 우리가 이겼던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승리가 하나의 큰 방향점이 되어서 앞으로 더 많은 승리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기원합니다.
와.
와.
새만금 공항 건설 취소 소송 승소를 축하합니다. 이 승소를 통해서 이와 유사한 어떤 사례들이 탄력을 받고 또 그걸 통해서 우리나라의 갯벌과 또 자연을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응원할 것이고 함께 할 것이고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 나은 지구를 상상하는 청년기후긴급행동의 강은빈입니다. 가장 먼저 새만금 신공항 취소소송의 1심 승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9월 24일 국토교통부가 1심 판결에 불복하고 서울행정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긴 싸움을 이어가야 하는 새만금 활동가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 영상을 찍어 보냅니다. 저는 올해부터 강원도 삼척에 살면서 석탄발전소 조기 폐쇄와 정의로운 전환운동을 꾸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축하잔치가 기후생태위기의 최전선에서 살아내고 꿈꾸고 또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함께 마음을 나누는 귀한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새만금 신공항 백지화 공동행동 여러분께 아룬다티 로이의 문장을 전합니다. 희망은 지표면의 가장 낮은 곳에서 자라난다. 숲과 산과 강이 자신들을 보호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일상적인 투쟁에 나선 사람들의 어깨동무 안에서 자라난다. 그럼 전주에서 반갑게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제주 제2공항 강행저지 비상도민회의 공동집행위원장 박찬식입니다. 새만금 신공항 기본계획 취소 소송 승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판결은 우리나라 공항 건설과 또 공항 반대 운동의 역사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되는 위대한 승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오기까지 온 힘을 다해서 혼신을 다해 투쟁하신 많은 동지분들께 진심으로 박수와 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판결은 무안공항 참사 이전과 이후는 달라져야 한다는 우리 사회의 성찰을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점점 더 심각하게 다가오고 있는 이 기후 생태 위기 앞에서 이제 과거와 같은 개발 만능주의 시대는 끝났음을 보여주는 그런 하나의 징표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제주 제2공항 반대운동도 이번 판결에서 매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여러분과 함께 제주 제2공항을 반드시 막아낼 것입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전국 곳곳에서 이 기후 생태 위기를 가속시키고 국토를 난도질하면서 진행되고 있는 이 무도한 신공항 건설들의 쐐기를 박는, 더 이상은 이런 무도한 신공항들이 건설돼서는 안 된다는 어떤 시대적인 사명을 우리에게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또 전국의 신공항 반대 운동에 함께하고 있는 모든 동지들과 함께 끝까지 연대해서 반드시 승리하도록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최재형 변호사입니다. 저는 지금 내일 있을 오색삭도 현장 조사 때문에 설악산에 도착해 있습니다. 사실 이것만 아니라면 내일 1심 승소 축하 모임에 참석을 하고 싶었는데요. 몸은 없지만 마음은 지지해주고 같이 연대해준 여러분들과 함께 있습니다. 1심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이었었고 사실 1심 재판부의 판결 선고가 지금도 믿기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또 다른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항소심부터는 국민소송 대리인단을 조성 중에 있고요. 벌써 한 13분 정도의 변호사님들이 지금 같이 합류해서 항소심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항소장 저희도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서울고등법원으로 사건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조만간 집행정지 인용 결정이 나오고 국토부는 역시 즉시항고를 또 하게 될 겁니다. 즉시항고 부분 자체가 받아들여지냐 또는 국토부의 즉시항고를 기각하냐에 따라서 첫 번째 분수령이 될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즉시항고심이 또 진행되게 되면 여러분들의 또 많은 응원과 지지와 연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새만금의 마지막 남은, 만경강의 마지막 남은 수라갯벌을 지키기 위한 우리들의 행동이 행정소송사에서 하나의 큰 발자국을 남길 수 있도록 개발이 아닌 생명을 소중히 하는 사법부의 판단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최선을 다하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예?